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원주 근교 작은 시골 마을에서 20년째 목회하고 있는 이정수 목사입니다. 올해 76세가 되었습니다. 우리 마을은 15가구밖에 없는 작은 곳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모두 도시로 떠나고 남은 건 노인분들 뿐이었죠. 20년 전 이곳에 부임했을 때만 해도 작지만 온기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김권사님, 박권사님, 최권사님 세 분이 계셨거든요. 매주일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저녁 예배까지 함께했던 소중한 분들이었습니다. 김권사님은 항상 제일 먼저 오셔서 예배당을 깨끗이 청소해 주셨습니다. 박권사님은 찬양 반주를 맡아주셨고 최권사님은 새신자가 오면 누구보다 따뜻하게 맞아주셨죠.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하나둘씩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김권사님은 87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고 박권사님은 치매가 오셔서 자녀들이 서울 요양병원으로 모시고 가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시던 최권사님마저 작년 겨울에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예배당을 지키는 건 저와 아내뿐입니다. 아내는 당뇨 합병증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손끝이 저리고 다리가 붓는 날이 많아졌어요. 저도 무릎 관절이 말을 듣지 않아 계단 오르내리기도 버겁습니다. 서울의 큰 교회에서 매달 지원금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 돈으로 겨우 버티고 있는데 교인이 1년째 없는 교회에 지원금을 받는다는 게 점점 미안해졌습니다. 어떻게든 전도를 해보려고 애썼습니다. 가끔 버스를 타고 시내에 나가서 전도지를 나눠주곤 했습니다. 허리가 아파도 다리가 저려도 한 장이라도 더 나눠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받아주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 교회까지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옆 동네의 젊은 사업가가 유기농 채소 농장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요. 그런데 농장 입구에서부터 제지당했습니다. 종교인 출입금지라는 팻말이 붙어 있더군요. 돌아오는 길이 얼마나 무거웠는지 모릅니다. 1년째 교인 없이 혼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주일 아침이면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텅 빈 의자들을 바라보며 찬송가를 틀어놓고 혼자 찬양하고 혼자 기도하고 아무도 없는 강단에서 설교를 했습니다. 처음 몇 개월은 괜찮았습니다. 언젠가는 누군가 오겠지라는 희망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희망은 점점 작아졌습니다. 찬송가 소리가 예배당에 울려 퍼질 때면 그 소리가 얼마나 허무하게 들리는지 제 목소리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설교할 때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비어있는 의자들을 바라보며 열정적으로 말씀을 전한다는 게 쉽지 않더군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들고 계신다는 마음으로 버텼습니다. 어느 날 밤 아내와 마주 앉아 조용히 이야기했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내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요. 하나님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마음은 여전하지만 이제 몸도 마음도 한계가 온 것 같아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도 평생 목회만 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어요. 서울에 있는 둘째 아들도 자꾸 오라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서울에 있는 아들이 계속 연락을 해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건강도 안 좋으신데 이제 서울로 오세요. 교인도 없는 교회에서 혼자 뭘 하시려고 그러세요. 사실 아들 말이 맞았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봐도 더 이상 버틸 이유가 없어 보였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교회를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문을 닫자고요. 원주에서 보낸 20년 목회를 이곳에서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주일 저는 마지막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감사합니다, 주님이었습니다. 20년간의 목회를 돌아보며 비록 마지막에는 혼자가 되었지만 그동안 함께했던 성도들과의 추억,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내려고 했습니다. 설교 원고를 쓰는 내내 눈물이 났습니다. 김권사님이 새벽마다 먼저 와서 예배당을 청소하시던 모습, 박권사님이 낡은 전자피아노로 반주해 주시던 모습, 최권사님이 추운 겨울에도 빠지지 않고 나오시던 모습, 하나하나가 소중한 기억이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에게 20년간 이 자리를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마지막에는 혼자가 되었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원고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게 정말 마지막이구나 싶어서 더욱 눈물이 났습니다. 토요일 밤 예배당을 정리했습니다. 강단 위 십자가를 정성스럽게 닦고 의자들을 가지런히 정렬했습니다. 20년 동안 사용했던 강대상 서랍을 열어보니 오래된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교회 창립 때 사진, 권사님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 바닥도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구석구석 먼지 하나까지 닦아냈습니다. 마지막이니까 가장 깨끗하게 정리하고 싶었거든요. 아내는 사택에서 마지막 차를 우려주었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여보. 20년 동안 정말 수고했어요. 그 한마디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당신도 고생했어. 목사 사모로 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지난 20년을 되돌아봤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설렘, 성도들과 함께했던 기쁨, 그리고 하나씩 떠나보내야 했던 아픔까지. 새벽 4시가 되어서야 겨우 잠이 들었습니다. 내일이면 정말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잠에서 깼습니다. 마지막 예배니까 정성껏 준비하고 싶었거든요. 세수를 하고 정장을 꺼내 입었습니다. 오랜만에 입는 검은 양복이었는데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20년 전보다 훨씬 늙어 보였거든요. 머리도 하얗게 변했고 주름도 깊어졌습니다. 아내가 아침을 차려주었습니다. 마지막 예배니까 든든히 드세요. 하지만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아서 밥이 잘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예배 시간 1시간 전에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무거우면서도 한편으로는 후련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구나 하는 생각이었거든요. 형광등을 켰습니다. 낡은 조명이 반쯤 깜빡이다가 겨우 불을 밝혔습니다. 찬양 CD를 준비하고 마지막 설교 원고를 강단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손끝으로 원고를 꾹 눌렀습니다. 그 위에 손을 얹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주님, 오늘 마지막 제 힘으로 서겠습니다. 의자 하나하나를 점검했습니다. 아무도 앉지 않을 줄 알면서도 정성을 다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올지도 모른다는 마지막 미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강단 뒤편 십자가를 한 번 더 닦았습니다. 먼지가 쌓인 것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20년 동안 이 십자가 아래에서 얼마나 많은 설교를 했는지. 그날따라 시계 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습니다. 초침이 지나갈 때마다 마음속에 무언가 움찔했습니다. 드디어 예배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예배 10분 전 하던 대로 강단 아래에서 혼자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20년 동안 이 자리에서 섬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었지만 그때였습니다. 분명히 들렸습니다. 교회 출입문이 끼익 소리를 내며 열리는 소리. 순간 몸이 굳었습니다. 기도하던 손이 멈췄고 눈을 감은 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혹시 바람인가, 고양이인가, 아니면 착각인가? 조심스럽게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그를 보았습니다. 교회 뒷문을 통해 한 청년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모자를 눌러쓴 모습, 낡은 운동화, 고개를 푹 숙인 채 조용히 맨 뒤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는 그대로 얼어 있었습니다.
기도를 이어가지도 움직이지도 못했습니다. 정말로 누가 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1년 만에 처음 보는 새로운 얼굴이었거든요. 예배 시간이 되었습니다. 강단 위로 올라가 찬양 CD를 틀었습니다. 찬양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지만 제 심장은 마치 북처럼 쿵쾅거렸습니다. 청년은 고개를 든 채 찬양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눈가가 촉촉해져 있었습니다. 손등으로 눈물을 닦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왜 그가 이 자리에 왔는지, 어떻게 이 교회를 알았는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 청년은 지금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찬양이 끝나자 설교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강단 위에 준비해 놓은 원고를 바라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한 명도 오지 않았지만 나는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은 나를 지켜보셨습니다. 그렇게 써놓았던 문장이 이제는 거짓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은 저 혼자 있는 예배당을 보고 계신 게 아니었습니다. 오늘 한 영혼을 보내셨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을 읽어 나갔습니다. 중간중간 눈물이 올라와 멈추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청년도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목말라 했던 사람이 물을 마시는 것 같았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마루바닥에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 당신이 계십니다. 이 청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가 끝난 뒤 강단에서 내려왔습니다. 청년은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청년은 고개를 들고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25살 정도로 보이는데 얼굴에는 말할 수 없는 피로가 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사실 죽으러 가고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말문이 막혔습니다. 청년은 이어 말했습니다. 어젯밤에 무작정 기차를 탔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실 여기서 끝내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릴 때 부모님 손잡고 교회 다녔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일부러 외면하고 살았는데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가보자 싶었어요. 청년의 이름은 김태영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후 고아원에서 자랐다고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 양부모님께 입양되었는데 학대가 심했어요. 매일 맞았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요. 고등학교 무렵에 견디다 못해 집을 나왔습니다. 그 후로 온갖 고생을 하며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다가 해고되고 편의점 알바를 하다가 또 잘리고 살기 위해 애썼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 높았고 앞이 보이지 않아 절망했다고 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살 이유를 찾을 수 없었어요. 아무도 제게 관심 없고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끝내려고 했어요. 태영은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교회가 생각났어요. 어릴 적 부모님과 함께 앉아서 찬송가 부르던 기억이. 그래서 여기에? 네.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때 그 마음을 느껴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태영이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목사님이 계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마지막 예배를 허락하신 이유를요. 태영 씨, 저도 오늘이 마지막 예배였습니다. 네. 1년 동안 교인이 없어서 교회를 정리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내주셨네요. 태영은 말없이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과 함께 작은 빛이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우리 둘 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태영이 떨리는 손으로 예배당 의자를 만졌습니다. 마치 이 모든 게 꿈은 아닌지 확인하는 것처럼요. 저는 조용히 태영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잔잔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태영아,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곳으로 보내신 건 우연이 아니에요. 당신이 죽으려고 온 이 자리가 실은 다시 살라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리였어요. 그 말을 듣는 태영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태영이 비로소 입을 열었습니다. 목사님, 저 같은 사람도 정말 필요한 존재일까요? 그럼요. 보세요. 제가 혼자 지키려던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내주셨잖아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태영의 두 손이 무릎 위에서 꼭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간절히 기도하는 것 같았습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죽음에서 삶으로 건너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태영의 어깨에 살며시 손을 올렸습니다. 함께해요, 태영아. 하나님께서 우리 둘을 만나게 하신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순간 태영의 얼굴에 처음으로 작은 미소가 스쳤습니다. 여전히 눈물이 글썽이고 있었지만 그 눈물은 이제 다른 의미였습니다.
그날 저녁 태영을 사택으로 데려갔습니다. 아내는 놀라면서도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어머, 진짜 오랜만에 손님이네요. 빨리 들어와서 밥 먹어요. 아내가 정성껏 차려준 저녁상에는 된장찌개와 김치, 그리고 갓 지은 밥이 놓여 있었습니다. 태영은 수저를 들고 한참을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밥 한 술을 떴습니다. 맛있어요. 정말 오랜만에 이런 집밥을 먹어봐요. 그 모습을 보며 저희 부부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가족을 보내주신 것 같았거든요. 태영아, 여기서 좀 지내면 안 되겠니? 우리 집에 빈방도 있고. 태영은 깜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 괜찮을까요? 물론이지. 혼자 있기보다 함께 있는 게 좋잖아. 그날부터 태영은 저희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저와 함께 새벽 기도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기도하는 법도 잘 몰랐지만 점점 하나님께 마음을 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태영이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도 이제 일을 해야겠어요. 계속 얹혀 살 수는 없잖아요. 마침 그때 생각났습니다. 옆 동네 유기농 농장 이야기가요. 태영아, 옆 동네에 유기농 농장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 농장에 도착해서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예상외로 젊고 온화한 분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오해가 풀렸습니다. 농장 사장 박준호 씨는 서울에서 내려온 젊은 사업가였는데 이상한 사이비 종교인들 때문에 종교인을 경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태영의 사연을 들은 박 사장님은 깊이 감동했습니다. 제가 농장 직원을 구하고 있었는데 태영 씨 같이 일해 보시겠어요? 태영은 농장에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어느 날 박 사장님이 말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번 교회에 가봐도 될까요? 태영 씨가 하도 좋다고 해서요. 다음 주일 박 사장님이 교회에 왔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농장 직원 2명도 함께 왔습니다. 1년 만에 예배당에 사람들이 앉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이 지난 지금 우리 교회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태영은 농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직원이 되었고 박 사장님은 청년회장을 맡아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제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시작의 순간으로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요. 태영은 말합니다. 목사님, 제가 죽으러 온 이곳에서 진짜 삶을 찾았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보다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첫 페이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설교를 준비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포기하지 않으셔서. 그리고 태영을 보내주셔서. 오늘도 우리 작은 교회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를 기다리면서 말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인생에서 마지막이라고 느끼는 순간을 겪고 계신가요? 혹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신 적이 있나요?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에 새로운 문을 열어주십니다. 절망의 자리가 희망의 자리로, 마지막이 새로운 시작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계신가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